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고객님 맨날 영상을 보시다가 네, 찍으시니까 어색하시죠?
<laughs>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하여튼 우리 고객님 이제 네, 저랑 이렇게 두 번째 또 뵙게 됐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차는 지금 이제 저희가 오늘 고객님이랑 고르고 그리고 또 매입하는 과정도 우여곡절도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점검하고 이제 이렇게 출고까지 해드리게 됐는데 네, 차는 마음에 드세요?
네. 네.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 정말 오길 잘했다는 생각 진짜 첫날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놓친 적 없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고객님.
<laughs> 네. 네.
앞으로도 이제 제 고객님 되었으니까 예, 지켜봐 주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영상에서 보셨던 거 보통 어, 걱정하셨던 부분이나 아니면 영상에서 보였던 부분들 실제로 제 만나보시니까 다를 게 있던가요?
어, 영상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친절하시고 훨씬 더 믿음 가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진짜, 예.
<laughs> 아, 우리 고객님 진짜 뭐 커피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제가 이제 영상을 한번 담아볼 텐데 우리 그냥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이 차라, 이 차로 항상 좋은 일만 네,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네, 영상 저한테 바로 보내주실게요. 고맙습니다. 자, 이제 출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가솔린이 아니고 엘피아이 모델입니다. 어, 일반 이전이 이제 막된 차량이에요. 저번 달에 막된 차량이고, 네, 가장 최근의 모델로 제가 일부러 골라드렸고요. 원래는 고객님이 처음 상담받으실 때는 케이 파이브를 원하셨어요. 케이 파이브 엘피아이를 원하셨다가 제가 이걸로 고객님이랑 같이 비교해드렸어요. 근데 실제 고객님이 비교하시고선 고객님이 아주 기분 좋게 선택하신 거예요. 왜냐? 실제 케이 파이브는 얘보다 더 높은 예산을 주고도 훨씬 형편없는 차를 타야 돼요. 그리고 실제 얘보다 좋은 차도 아닙니다. 예, 근데도 불구하고 젊은 분들의 이제 그런 약간 틀에 박힌 약간 그런 상식적인 부분 때문에 케이 파이브들을 많이 선호하세요. 그리고 드레스업 같은 거를, 예, 좋아하시고 하는 분들. 근데 실제로 우리 고객님한테 아주 잘 어울린, 잘 어울리는 차였고 옵션, 주행거리, 가격 모두 다 좋은 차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출고까지 하게 되었고요. 예, 우리 고객님 아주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예, 제가 더 기쁘고, 예, 정말 다행이에요. 너무 밝고, 네, 너무 바르신 분이라 아마 이 차를 타시고 아마 더 좋은 일도 많이 생기실 것 같고, 네, 업무량도 아마 더, 네, 상승곡선을, 예, 그으실 것 같아요. 일단 이 차량은요, 네, 십삼 년식입니다. 십삼 년 오월식이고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합니다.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어떤 단점이었냐면 여기 뒤에 보시면 지금 이게 비, 지금 비가 와서 비먼지가 묻어서 좀 지저분해요. 여기에 약간 울퉁불퉁 울퉁불퉁한 덴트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깨끗해요. 완전 새 것처럼 만들었는데 이거를 이제 하느냐고 제가 하루 정도 우리 고객님 출고 시간을 좀 늘렸어요. 왜냐면 어설픈 덴트로 이제 해드리고 싶지 않았고, 예, 완벽하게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지금은 완벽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외관상도 실내상도 진짜 흠잡을 거 없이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지금 엔진 오일하고 이제 합성유, 필터들 그리고 전부 다, 다 교환했고 냉각수, 워셔액 네, 다 체크해서 이상 없습니다. 타이어 공기압도 다 보충했고요. 하체도 고객님이랑 같이 봤지만 하체 정말 깨끗해요. 네, 이 차를 어떻게 관리했고 어떻게 이제 어떤 곳에서 관리했는지가 딱 보일 정도로 정말 깨끗하고 백화 현상도 절대 없고 작은 미세 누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이게 신차 출고 때 스티커인데 네, 이렇게 깨끗하게 다 붙어 있고요. 실내도 이렇게 밝은 베이지와 진 브라운 투톤이에요. 이게 이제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라면, 관리를 딱히 어렵진 않은데 잘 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이쁜 컬러거든요. 보통 수입차들이 이런 컬러를 많이 선택하지 국산차들은 잘 없잖아요. 근데 이 시대에도 예, 이렇게 시도하는, 예, 이렇게 멋진 색을 시도하는 예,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지금 아마 관리 찍힌 곳 없고요. 네, 우리 고객님이 깨끗하게 다 세척하시고 관리 잘 하시면 아마도 너무너무 이쁘게 잘 탈 수 있을 거예요. 실내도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전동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에이씨. 주행거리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그리고 전동 도어밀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 네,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엠피쓰리 오디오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티맵 정품 내비게이션이에요. 보통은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간 경우가 잘 없어요. 정품 내비는 이렇게 조그 셔틀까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컨트롤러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짜로 사제 내비도 이 컨트롤러 다는 게 있어요. 근데 실제 이건 사제가 아니고 정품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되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예, 들어가 있고 브이디씨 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어, 스마트 키 네, 들어가 있고, 이거는 보통 다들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저도 개인적으로 트립이에요, 트립. 예, 트립 컨트롤러인데 이거는 금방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트립이에요. 이걸로 주행거리나 여러가지 연료 소비량 이런 것들 선택할 수 있는 트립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오디오 컨트롤러나 이런 것들은 여기 있어요. 보통 핸들 여기에 있잖아요. 근데 삼성차들은 여기 있습니다. 볼륨과 모드 설정 같은 거 이런 거 버튼 보시면 이렇게 다 있으니까요. 조금만 익숙해지시면 금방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지금 이거는 이제 엘피아이 차이기 때문에 이 엘피지 on 버튼이 있고요. 불밝기 조정하는 버튼 다 있고요. 어, 차량 상태는 우리 고객, 아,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에 이렇게 운치 있죠? <laughs> 투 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어, 차량 상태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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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우리가 고객님이랑 주행하고 같이 느꼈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우리 고객님이 원래 크루즈를 타시다가 저한테 대차하신 거예요. 그래서 크루즈는 제가 지금 매입을 이제 해드렸어요. 그래서 어, 우리 고객님이 알지 못하는 크루즈가 포천 매매단지에서 구매, 구매하셨는데 어, 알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더라고요. 포천에서 성능을 잘못 봐가지고 훨씬 더 그 앞에 라제트 서포터 교환이라고 있는데 지지대가 교환돼 있었고 문짝 두 개의 판금과 교환이 있었는데 그것도 체크를 안 했더라고요. 그, 사-, 그 매매 상사에서. 그래서 지금 매입할 때 이제 고객님 아셨던 거예요. 그 부분도 우리 고객님한테는 엄청 큰 피해가 될 수 있는데 제가 양해를 많이, 그래도 고객님 사정을 많이 봐드려서 우리 고객님이 아주 흡족할 수 있게 처리를 잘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저를 만나신 게 너무 다행이라고, 어, 고맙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그쪽에도 이제 당연히 보상 처리를 네, 당연히 의뢰했고, 예, 그쪽에 성능 정식 저희가 받은 거 다 보내고 다 이제 조치 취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조치를 당연히 해줘야 될 거예요. 그거는 절대 속일 수 없는, 예, 성능 기록부니까요. 그리고 부디 작은 단지, 지방 단지나 작은 단지, 어, 구매하실 때 꼭 조심하세요. 성능 기록부 어설피 체크하는 데가 되게 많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 엠파크나 이런 곳은 실제 동아그룹에서 운영하는 건데 자기들이 욕먹을 짓은 절대 안 해요. 딜러들이 너무 큰 단지고 아시아에서 가장 큰 단지고 좋은 단지다 보니까 딜러들이 여기서 차를 팔고 싶어해요. 그래서 다들 몰려오는 곳이고 실제로는 시스템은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전국 딜러 어떤 분들 다 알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는 성능과 이런 차량 보관 상태 여러 가지 모든 그런 시스템은 최고라 보시면 됩니다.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영상 이제 후기 마칠 거고요. 우리 고객님, 어, 잘만 타시고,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늘 좋은 일만 있으시길, 네, 제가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늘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영상 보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옛날 처음 영상을 만들 때나 지금이나 늘 한결같이 똑같은 영상, 예, 지겨우실 텐데, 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제 궁금한 것들, 저한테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 이 차에 대한 궁금한 것들 있으면 개인적으로 톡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가격이나 이런 내용들은 우리 고객님만 아셔야 되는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은 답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